찍고 있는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지니수 씨 브이로그.
어, 어떻게 너무 이뻐.
네, 아 진짜 너무
어, 내 거.
안녕.
이건 뭐예요? 저는 앨리스예요. 우리 유진이는? 저는 신데렐라. 신데렐라래요. 오늘 어떤 컨셉이죠?
아 오늘 약간 경상이복.
네?
경상이복.
근데 왜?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나 왜 찍어 찍어. 오늘 컨셉 뭐예요? 현영이 아웃핏. 아, 이뻐요.
아니 이건 일본 정도가 아니야 일본 정도.
근데 너는 무슨 컨셉이야?
우리 난쟁이.
난쟁이가 아닌데?
백설공주와 일본 난쟁이.
난쟁이가 아닌데?
백설공주가 제일 작대. 난쟁이가 제일 커. 난쟁이가 180 이상이라고 들었어. 찍으러 나왔다가 너네 만나가지고.
짱구씨?
저 인터뷰 좀 할게요, 인터뷰 좀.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희수 지금 머리 하고 있어서 내가 카메라 잡았지롱. 대타야 대타. 희수 브이로그야 희수. 어 희수 브이로그? 희수 브이로그야. 저 담아주세요. 백설공주. 희수 브이로그예요. 나와주세요. 안녕.
공주들이에요, 공주들.
안녕.
나연이.
그냥 약간 건달 막내?
애기 건달, 애기 건달. 어, 나랑 사진 찍자. 그래, 그래. 안녕.
애기 건달이래.
안녕. <laughs> 귀여운 예린이. 귀여운 예린이. 오늘은 무슨 컨셉?
저는요.
<laughs> 왜 이래?
광년이고요. 어때요?
아, 광년?
어, 광년이, 광년이.
아, 어쩐지 여기에 좀 약간 꽃단 것부터 살짝. 아.
집신도 했어요, 집신.
와, 디테일, 디테일. 오, 괜찮네요. 오늘 어떤 컨셉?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죠.
괜찮네요.
괜찮죠?
네. 사육사.
사육사, 사육사 누구 사육사? 희수 사육사 할게요.
어, 이, 이분은
다만가, 다만가.
나도, 나도.
이거 뭐?
Hi, 기생이에요.
이게 뭐야?
나도 가도 돼?
나도 갈래.
야, come on, come on. 야, 이 새끼 뭐야? 야, 보여줘, 보여줘.
아니 문신 보여줘.
뭐야 이거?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컨셉이?
아, 오늘 라푼젤이라고 하는데.
아, 라푼젤. 아, 너무 이뻐요. 아, 너무 이게 잘 어울려가지고. 네.
아, 이게 소품.
성실 창조.
야, 이거 사모님인데?
아, 보여줘, 은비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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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보여줘. 그다음에 이것도 살짝. 귀여워. 아, 먼저 넥스트. 안녕. 와우.
동영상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모자만 써.
내가 이거 들어버리면은 갑자기 이제 80년대가 아니라 30년대 모자 크다 이거.
이거 학부병 느낌 나 학부.
나 딱 맞던데?
우리 사이즈.
어, 맞아?
모자 큰데? 몰라 나딱 맞아. 내가 머리 다 커가지고.
나, 나 진짜, 진짜 안 해봤어.
나 등급? 나 간신히 40이야, 40.
1등을 몇, 몇 점?
아니, 근데 찍은 거야. 나 진짜 아무것도 몰라.
난 아직 안 해봤어, 무서워서.
너 어제 3문 41점이다.
사문? 아니, 사문, 사문이래. 사문.
한 3등급 나오나?
아무래도 42점이
사문?
아무래도 맞는 말 아니야?
아, 몇 나왔어?
아, 무슨.
뭐야? 어, 좋은데?
저 책상 조금만 뒤로 가자. 너무 가까워. 의자 안 쓸 거면 빼고 의자는.
저는 공, 공부가 컨셉이에요.
의자 한 개도 한 개 이렇게.
치마 조심하고. 어. 자, 가자. 이거 봅니다. 하나. 됐어요. 오케이. 자, 다음 오세요. 자, 소품 머리 치하고.
소품 좀 치워주세요. 네, 조심하고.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비 온다는데 이게 무슨 일이죠?
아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한복팀 저희밖에 없는 것 같은데 개덥거든요.
그니까 날씨 너무 좋아. 진짜 너무 더워.
저 기생이에요, 기생.
진짜 나도 좋은, 진짜 나도 더운데 진짜 미치겠네.
오늘 어때요?
아, 저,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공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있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 그, 라푼젤 이거 맞아?
아,
이거 맞아? 라푼젤 이거 맞아? 아, 섹시.
어.
오늘 졸업사진 찍었어요. 밥 먹으러 가는 중. 밥 먹으러 오늘 밥 맛있겠죠? 오늘 뭐지? 몰라.
지금은 졸업 사진이 끝난 뒤 뒤풀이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대학을 알아보고 있어요. 그런 통하면서 봐. 수 인트로 찍어야지 인트로.
아, 인트로는 이미 좀 더 찍찍찍 할 수 있어.
인트로야.
컷. 아니, outro 찍어야 돼, 우리. 아, outro.
아, 투? 하나, 둘, 셋. 히히히수. 컷, 컷, 컷. 지금까지 히히수였습니다. 안녕.
안 돼, 안 돼.